고난이라는 것. 사도 바울이 왜 이게 있어야 했습니까? 분명히 성경은 말합니다. 약한 데서 강하기 때문에. 사도 바울을 한편으로 약하게 만들고 한편으로 강하게 만들고 육체로 약하게 만들고 영으로 강하게 만들고 그래서 위대한 종으로 역사하게 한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세대가 지금 어려워져서 정신이 없고 혼돈한 세대를 만났습니다. 지각이 혼돈합니다. 그러나 잊지 마세요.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십니다. 이 풍랑을 통해서, 이 고난을 통하여, 이 혼란을 통해서 소원의 항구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권능과 사랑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. 소원의 항구를 바라보며 감사하며 소망 중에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며 믿음을 지켜가야 할 것입니다.